네, 안녕하세요. 감자도리입니다. 오늘은 F1 매니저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Motorsports Manager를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F1부터 GT 클래스를 비롯한 다양한 차량의 경기에 대한 전반적인 managing 게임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건물도 변경하고 업그레이드도 해야 하고요. 이 스포츠와 관련된 모든 managing을 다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들도 변경하거나 아니면 계약을 새로 갱신해야 하고 다른 팀의 드라이버나 쉬고 있는 드라이버를 캐스팅하여 스카우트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pit crew까지 관리를 해야 하고요. 새로운 pit crew를 계약을 하거나 그 pit crew에 따라서 계약금도 지불해야 하고 매달 나가는 인건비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 pit crew들은 전부 다 체력을 가지고 있어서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실수를 연발하게 되고 pit stop의 기록이 늦어지게 됩니다. 더불어 이 메일 알림창을 이용하여 어떤 메일이 우리에게 왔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참여하여 이 언론에게 인터뷰까지 제공해야 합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경우에 특별한 경우에 따라서 드라이버나 팬이나 이런 여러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스폰서까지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레이스를 진행하게 되면 practice가 시작되게 됩니다. 경기마다 동일하게 P1, P2, P3 세션을 가지고 각 세션마다 트랙에 맞는 베스트 setup을 찾아야 합니다. setup을 가지고 이렇게 테스트 주행을 시키게 되면 드라이버들이 각 setup에 대한 피드백을 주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서 드라이버마다 최적의 세팅을 맞춰줘야 합니다. 그래서 기어 변경도 해보고 이것저것 setup 방법도 변경을 해보고 quali로 달릴지 아니면 레이스 페이스로 달릴지 이런 것들까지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P1, P2, P3에서 최적의 세팅을 맞추면 이렇게 각 항목에 따라서 최적의 세팅이 되는데요. 이제 그러면 이 세팅들을 가지고 qualifying을 시작하게 됩니다. 경기와 동일하게 Q1, Q2, Q3 세션을 가지고요. 이게 끝나면 진짜 레이스가 시작되게 됩니다. 경기가 시작됐고요. Q1, Q2, Q3에서 일단 1, 2 podium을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유리하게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경기를 진행하다 보면요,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전략들을 변경해야 됩니다. 돌아가는 상황에 따라서 날씨 체크도 해야 하고요. 트랙의 그립 상태나 이런 것들까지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항목들을 비교해 보면서 지금 현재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최적의 전략을 찾아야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상태에 따라서 피트 전략도 다르게 되고, 이런 식으로 날씨가 변경되거나 하면 드라이버들이 피드백을 주곤 하는데요. 단순히 드라이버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게임을 잘 모를 경우에는 드라이버들이 주는 피드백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것이 좋고요. 각 세션별로 이런 식으로 비가 오는 상황에서 드라이 세션으로 바뀌면 타이어도 변경해주고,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추월하는 장면도 계속 나오고 연출이 되고요. 날씨가 계속 바뀌고 피트에 따라서 순위가 계속 변경되기 때문에 그 변경되는 상황에 맞춰서 최적의 전략을 구사해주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정말 본인이 운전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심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F1 매니저 같은 비싼 게임을 사는 것보다는 할인할 때 이런 게임 먼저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지금 레이스는 22랩 남은 상황인데요. 3위를 유지하고 있는 노리스한테 계속 계속 푸시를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2등은 르클레르가 달리고 있고요. 레이스는 아직 21랩 정도 남았습니다. 21랩 정도 남았고, 노리스가 4위로 떨어졌다가 다시 3위로 올라왔고요. 그러면서 전략을 상황에 맞춰서 계속 변경해주면서 달리게 됩니다. 자, 러셀 선수가 인코스 찌르면서 다시 3등으로 올라왔고요. 바깥쪽에서 다시 한 번 더 찌르는 노리스, 그렇게 3등을 유지했고요. 자, 레이스는 21랩 상황인데 서로를 계속 계속 추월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르클레르는 상황을 한번 지켜보는데요. 지금 베르스타펜이 타이어가 많이 마모된 상태이기 때문에 곧 피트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전략을 조금 더 푸시하는 쪽으로 변경해서 시간차를 좀 더 둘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레이스는 이제 20바퀴 정도 남은 상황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러셀이 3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푸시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리스나 르클레르보다는 다른 선수들이 지금 타이어를 조금 더 일찍 교체했기 때문에 먼저 pit in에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그 부분을 이용해서 다시 한 번 더 피트 전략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지금 날씨는 비가 오다가 드라이가 됐다가 다시 비가 오고 지금 다시 드라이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남은 바퀴는 19바퀴. 과연 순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마다 날씨 체크도 계속 해줘야 됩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단순히 intermediate에서 날씨 상황을 보면 wet 타이어를 껴야 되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이제 누가 먼저 wet 타이어를 끼는지에 따라서 순위가 많이 바뀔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타이어는 아직 40%대 정도 남았기 때문에 좀 더 비가 많이 올 때까지 차를 계속 푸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랩 타임은 18바퀴 남았고요. 러셀이 먼저 첫 번째로 pit in에 들어갔는데 아직 비가 많이 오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역시 intermediate로 바꿨고요. 저는 이 타이어로 버티다가 wet 타이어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리스가 4위를 유지하고 있고 뒤에 베텔과 알론소와 딕선 이렇게 세 대가 저를 추월하려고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managing 게임은 지켜보는 거에 있어서 조금 심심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심심한 상황 속에서도 바뀌는 상황들을 컨트롤하는 것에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보통 게임을 하곤 합니다. 전작인 Motorsport Manager에서도 저는 맥라렌을 우승시켜 보려고 최적의 팀을 구성하고는 했는데요. 일단 노리스와 르클레르로 정해서 좋은 기록을 뽑아내곤 하였습니다. 모터스포츠에서 리카르도가 있었지만 리카르도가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못해서 바로 르클레르로 변경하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둘이가 가장 좋은 조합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1위는 르클레르, 그리고 5위가 노리스인데요. 지금 타이어 전략이 현재는 순위가 5위지만 나중에 다시 podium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비는 점점 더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 타이어는 원래 지금쯤은 바꿔줘야 되는데 일단 조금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바퀴 더 버티면서 wet 타이어로 넘어가면 최적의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둘 다 한두 바퀴 이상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동시에 더블 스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레이스는 10바퀴 조금 넘게 남았어요. 자, 비가 점점 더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해밀턴도 이제 피트 들어갔고 다른 선수들도 다 피트 들어갔습니다. 이제 우리도 더블 스택으로 피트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wet 타이어를 끼고 나왔고요. 그 전에는 보통 intermediate나 이런 거는 저희가 최저 제일 늦게 pit를 가져왔는데, 이제는 가장 빠른 lap time을 기록하기 위해서 상황이 바뀔 때마다 undercut을 시도해서 가장 싱싱한 타이어를 가지고 오고 있고요. lap time은 이제 4바퀴 남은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딕슨과 wheel to wheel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final lap인데요. 현재 1위는 르클레르, 2위는 딕손, 3위가 노리스. 그런 딕슨을 끝까지 추월하는 노리스. 초반에 기름 관리를 좀 해가지고 막판에 다 때려박는 그런 전략입니다. 레이스는 끝났고 1위는 르클레르가 차지했고 3위가 노리스. 더블 podium이면 굉장히 괜찮은 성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스가 끝나게 되면 그냥 단순히 넘기는 게 아니라 레이스에 있었던 일들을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어떤 전략을 세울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는 그런 게임이고요. 레이스가 끝나게 되면 이것처럼 내가 사용한 부품에 문제가 없었는지, 법을 어기지 않았는지 이런 것까지 체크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재정관리까지 해주게 됩니다. 게임이 끝나고 나면 경기 결과들을 확인하는 이런 것들이 다 재밌게 느껴지신다면 새로 나온 F1 매니저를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